Nice. Nice! 이게 갱바지죠. 진그리롤. 자, 안녕하세요. JINGREE LOL 채널의 쉬바나 장인 징그리입니다. 요번에 상대해볼 챔피언은 나서스고요. 나서스 슬로우 맥이면 바로 니달리 창 꽂고 쉬바나 물어 뜯을 것 같은 그런 각이죠. 안 좋습니다. 하지만 우리 정글도 앨리스라는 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자, 초반이 중요해. 초반. 두 라인 빨리 밀고선 당길 것이냐.
미니언 생성까지
제발. 아, 제발! 아, 졌네요, 이거. 플레이 숙련도만 봐도 알겠다. 졌다. 졌다. 그리고 앨리스가 레드 스타트 하겠다고.
전에 정적이니까.
막 양아치가 3렙 탑갱 안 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다이브하기 어렵죠. 하지만 아무 긴장 나서스라면 마저 그냥 올리면 되죠, 이거. AP 4명 돼요, 이렇게 되면.
나 같은 존재와 맞서기
아무 긴장 나서스라? 실화냐, 이거? 나 지금 개 무시당하고 있는 거죠, 지금. <clears throat> 라인을 당길 수 있으면 당기면 좋은데, 나서스가 잘하시는 분들은 라인 당기는 게 기본이 되는 그런 애들이 많기 때문에 봐야 돼요. 라인 민다.
내 분
그럼 저도 이젠 안 밀리게끔 쳐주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건 너무 게임이 억울한데요? 저도 비슷하게 밀어줘야 돼요. 그래가지고 갱홍을 해야 합니다.
승리하리.
너무 들이박히면 안 돼. 그럼 갱 못 와요. 이 정도까지 해놔야 돼요.
이제 도망치는 게 좋을 거야.
빨리 와. 풀캠프로 돌고 있네. 미친놈인가?
저들의 마지막을 보게 되리라.
나이스 솔킬. 집 가요. 뒤로 살짝 빠지면서. 개 못한다 너. 핵 쓰고 있네. 개못핵 쓰고 있죠. 개못핵. 또 타봐야지. 점멸 없는데. 라인 못 밀게 해야 돼요.
내게 저들은 아무것도 아니야.
와, 이거 좀 빡신데? 니달리가 잘하네요.
내 아버지의 피로 끝장을 내주지.
나 밀리고 있어. 뭐야. 정령영상 나오기 전까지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
데마시아의 힘으로 승리하리라.
갱 왔나 보네.
내 분노.
야씨, 무슨 아마테라스네 진짜 이게. 개말렸네.
적을 처치.
저들의 마지막을
나이스. 살아있네.
내게 저들은 아무것도.
빠져야겠죠? 더 있는 건 개끼고 이제는 안 아프겠죠?
야, 쉬바나를 밀어내네요. 진짜 대박이다. 이타치. 아, 이타치야. 그래서? 재밌다. 센데? 생각보다.
간다.
일단 제가 킬을 먹은 게 있어가지고 손해는 그렇게 크게 안 볼 것 같습니다. 소생 찍을걸. 괜히 뭐지? 사전 준비 찍어가지고. 천천히 하죠 뭐. 어찌됐건 간에 나서스는 제 개인적으로는 미는 놈은 안 무서워요. 당기는 놈이 무서운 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그리고 이제는 나서스가 함부로 못 밉니다. 내가 이기기 때문에. 탱이 안 되잖아. 그리고 쟤 와주면 안 되냐? 다이브 각인데? 와, 이게 안 맞아?
내 아버지의 피가 끝장을
학살 중입니다.
아, 막소와 왜? 아, 너 좀 그렇다.
멸망하리라.
아, 이타치 괜찮은데 여러분들? 약간 쉬바나 운영이랑 비슷하다. 아, 이해가 안 되네 진짜.
데마시아의 희망 승리하리.
방어 들어와가지고 이게 데미지가 안 나나봐. 방어가 안 되나봐요.
JGR 하트 5000원 앨리스 고치 문제 있어.
내 분노를
그치, 앨리스 고치 문제 있죠. 되게 괜찮네요. 해보고 싶다. 하지만 내가 정령의 영상에 나오면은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킬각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드디어 풀려나.
살았다. 귀엽네. 봤을 텐데, 그쵸? 귀엽네.
내게
야, 근데 저템으로 저렇게 딜이 나온다는 게 진짜, 와. 서브로 한번 키워볼까? 야, 쉬바나랑 너무 비슷한데, 이거?
그래.
궁도로 한번 키가. 야, 탱 쉬바나를 상대로 저렇게 밀 수 있는 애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
저들의 마지막을 보게 되리라.
간다. 왜 이렇게 먼저 들어갔어? 에이.
막을 수 없습니다.
응? 미친놈 아니야. 아니, 집 갔다가 가는 건데 그거 왜 지 맘대로 들어가? 타고 들어가도 되는데 멍청한 것들 아니야, 이것들. 게임 완전 개말리게 했네. 응? 아니, 잘 나가던 게임을 왜 망쳐놔.
전투
졸라 어이없네, 지금. 근데 지금 뭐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나서스가 지금 저보다 잘하고 있어요. 아, 뭐야, 이거.
나 같은 존재에 맞서지 마.
드래븐이 왜 와, 여기.
이제 도망치는 게 좋아.
내려가고 있거든요. 게임이 개판이다, 근데. 우리가 이기고 있네, 근데. 게임 되게 개판인데.
용의 힘이 차오르.
와. 야, 저걸 못. 야, 저걸 못 맞춘다고?
분노의 날개야.
아, 이거 나도 문제 있다. 우리 모두가 문제가 있어요, 지금. 아, 멍청한 놈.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치겠다.
적을 처치.
다행이다. 와, 나서스 그대로 뺐으면 못 따라가는 각이었는데. 나서스 점멸 뺐고. 나서스가 멍청하지네. 이상한 짓 하네, 얘도. 와, 나서스 푸시력이 너무 세요. AP인데. 말도 안 될 정도로. AP가 아니네, 심지어? 광휘의 공간에? 아, 라인전만 저렇게 하는 거야?
내 아버지의 피로 끝장을
한 칸만 먹죠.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 얼마나 싸웠으면 한 칸 먹었다. 와. 되게 아이디어다. 이렇게 가죠. 너무 수비적이긴 한데 이렇게 가긴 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너무 쉽게 녹아버려서. 그리고 니달리가 이제 top갱 오는 게 문제인 건데 고치 막 쏜다 진짜.
멸망할
니달리가 슬로우 걸어도 이 정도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존나 과학이다 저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리는 앨리스 때문에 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끌어
<laughs> 앨리스 때문에 질 것 같다. 쌉 인정각이다 진짜 이거. 앨리스 멍청한 짓을 너무 대놓고 하네.
간다고.
다이브 각인데. 다이브에 응해주는 놈이 한 명도 없네. 아, 오면 잡잖아.
전투 전에
갱 오겠네. 이건 들어가면 갱 와요. Nice. Nice! 이게 갱바지죠. 이게 갱바지죠. 지켜. 지켜요. 어서와 이제.
나가
야, 럭스가 웬만한 애들보다 센 거 같냐 왜? 아, 얘 미드 라이너야? 서폿인 줄 알았어요. 나 집중가게 와줘봐.
마지막을 보게
들어가도 되는데 정령 영상이라서. 좆됐다. 와, 아무도 안 왔어? 우린? Nice. Good. 이러면 이득이죠? 나이스. 약간 근데 게임이 좀 깔끔하게 이기는 게 아니라 더럽게 이긴다. 오늘의 특징, 더럽네요.
파괴했습니다.
와, 저걸 저렇게? 존나 과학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과학이다, 과학.
사실
나이스. 뭔가 게임의 수준이 되게 없어 보이면서도 있네요. 이거 뭐라 그래야지? 이 판 뭐라 그래야 하나? 이제 시궁창이다, 게임이.
용의 힘이 차오르는
잘하는 정글러가 좀 저랑 같이 해주면은 top은 진짜 다이브각 많이 나오는데.
잘하는 정글러랑 듀오를 해본 적이 없어서 제가 그런 사람 없더라고. Top은 그냥 혼자 하는 게 맞더라고. 아, 위로 올라오네요. 요번에 또 연기 한번 하자.
시아의 힘
저런 거 보면은 따라와야 하는데 안 따라오잖아. 아, 너무 티나잖아, 나서스야. 서스야! 마, 너무 티난다! 아, 못 죽여, 너네, 그 딜로.
치는 게 좋은.
이 슬로우 이기고 싶어가지고. 싸우면 이겨? 이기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왜 다 제압당했어? 나이스. 이거 웬일이야. 나 고치 맞추는 거 처음 봤어. 놀라워! 짜릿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냐, 이거 왜 질라 그러냐?
내 아버지의 피로 짱을 내주지.
용이네. 아니요. 마이 하려고, 씨. 일단은 포탑을 날리긴 해야 하거든요. 지금 주도권이 우리가 없나봐. 이렇게 포탑을 못 날리고 용도 다 뺏기냐 라고 했는데 두 마리 뺏긴 게 맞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킬 차이가 이렇게 돼 있는데 용도 뺏기고 뭐 이상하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도망치는 건 계획이 아니지.
자, 일단 얼건 30개 나왔고, 잠깐만, 이거 씨. 헤르메스. 자, 신발 좀 갈게요. 너무 오니까, 갱 너무 오니까 일단 이건 신발로 피하자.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오케이. 나서스는 운영 지금 좀 못한다. 초반에는 잘했는데 중반 가니까 이제 느낌 오죠? 바로 따라 들어갔어야 돼. 지금 만약에 나서스 미드 합류하면은 텔포로 들어갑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게
자, 중무보다는 스페락? 중무가 나을 것 같은데?
끌려간 다음에 그 다음에 타요. 자, 지금 갱바지 지전입니다. 지금 top에 엄청 많이 와. 와, 미친 건가 얘네들? 이 형들 나한테 왜 그래? 내가 뭐 잘못했어? 나 지금 앨리스를 내 정글로 만난 것도 굉장히 불편한데 나서스는 라인전이 되게 강캐입니다, 여러분들. 나서스 초식 아니야. 계속 오네. Bottom 가야겠다.
적을
좀만 뒤로 빠져봐. 타게. 아, 뒤로 탈걸. 아, 여기로 탈걸. 아, 믿음이 없었다. 팀에 대한 믿음이 없었다. 신앙심 부족. 요거 들어가라.
마지막을 보게
이런 거 일단은 다 빼먹어 주면 좋습니다. 아, 언제까지 그게 아플 거라 생각하는가.
용의
Warding 하고 올라오는 애들 커트. 카사딘이 올까? 어? 빠질 필요 없었네. 아, 까비. 아, 점화.
처치했습니다.
어? 뭐지? 뭐죠? 게임 웃기네 이거.
데마시아의 힘으로 승리하리.
불안해. 우리 팀이 안정적으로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되게 불안불안하게 하네. 와, 앨리스 죽었어. 용식구천데. 사람 새끼가 아니다, 내가 봤을 때. 앨리스는 진짜 문제 있다, 인성에.
다 보여.
앨리스 인성 문제 있어요, 진짜. 아니, 그거를 그 깊숙하게 들어가가지고 뭔가를 한다? 정말 믿겨지지 않고요. 잘라야 돼, 이럴 땐. 와, 잘한다. 불츠는 인정이다, 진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11.
니달리 없으니까 이거 바론까지 가도 되겠는데? 그냥 바론 가면 되고. 카사딘 합류하려나? 일단 무난하네요, 게임이. 나서스 빠질 거고.
멸망.
정말 정글이 1도 캐리를 안 한 판이다, 이 판은. 진짜 이런 판 거의 없거든요. 요즘에는 정글이 너무 귀한 판인데
전장의 지배자.
정말 캐리를 1도 안 했다. AP 정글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전투 전에 정적인가.
디텐 가고 싶으면은 트포나 이런 거, 모랑 트포 막 이런 거 가시면 돼. 칠흑의 양날도끼도 괜찮고. 쿨감에 20%가 달려있어요. 칠흑의 양날도끼 같은 경우에는. 쿨감 20%에 뭐 체력, 뭐 방관 너무 좋죠. 갈게. AP는 뭐 말 안 해도 아실 거고. 살짝 빠져서 블루 처먹처먹. 맛있어. 이게 맛이지. 이 맛에 게임하지.
파괴했습니다.
어디 감히 멍청아.
걱정.
마 해볼까? 한따까리 해볼래. 안 되죠. 아니요, AP는 너프고 AD가 버프입니다. 존나 안 맞아요, 이거 브레스. 맞으면 답이 없어, 근데. 그래서 면상궁 써야 돼요, 이건.
날뛰고 있습니다.
면상공 맞으면 답이 없어. 어? 내가 트리 아니야? 와, 그 짧은 시간에 그걸 뺐나? 재밌었습니다. 아주 재미있게 놀다 갑니다. 와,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좀 게임에 재미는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갱을 진짜 몇십 번을 왔어. 거의 주킹의 달인이었습니다. 그 정도로 왔는데 두 번 죽었다? 레전드지. 야, 저걸 하려고 앨리스를 했구나. 너 임마, 어? 저거 하나 보여주려고. 자, 아무튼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제발!
Pick up your weapon and face it. There's blood on the ground, go and take it. You get one shot to make it out alive. So higher and higher you chase it. It's deep in your bones, go and take it. This is your moment. Now is your